그때 모게 이 하시 청아이자게딸 언제 타. Guten Morgen, ich heiße Kim Suehn. Ich werde heute deutsche Kriegografie schreiben. Lass uns gehen! <Sie> 네, 제가 오늘 쓴 독일어 캘리그라피는 "언에 하스트, 아베, 언에 하스트"라는 글귀로 괴테라는 독일의 유명한 작가의 명언이거든요. 한국말로 하면 서두르지 않고 그러나 멈추지 않고 어, 우리 열심히 공부하는 친구들에게 힘이 될수 있을 것 같아서 한번 써봤습니다. 그러면 다음에 만나요. Auf Wiedersehen. 고첸 착, H.I.S. 정승범, H.워드 후에 차이닝, 노천 필름 시인. 제가 오늘 볼 영화는 그랜드 부다페스트 호텔입니다. 제가 전에 보고 싶었는데 이번 기회를 삼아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가시죠. 지금까지 영화를 봤는데요. 영화를 보면서 독일의 새로운 모습들을 본것 같아요. 그래서 여러분들도 꼭 한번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럼 지금까지 빌코맨 정승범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Guten Tag. Ich heiße Wang d a g 네 여러분 <laughs> 이제부터 워드퀴즈를 한번 해볼게요 박수 네워드퀴즈 비코미네이션 워드퀴즈 아마 여러분 처음일겁니다 재밌게 한번 해봅시다 시작 첫번째 우리 외운 단어 중에 오렌지 주스란 단어 있었던 것 같은데 아는 사람? 오항신 세프트 아네 맞아요 재윤이 잘외웠어요오항신 세프트 해야 얼굴 이렇게 해야 되는 거? 나허 하... <laughs> 이 단어 좀 어려워. Exciting. 이 단어 좀 네. 어려워. 어? 범위? 네. 번. 어. 번는 아니야. 아쉽게 다른 단어야. <laughs> 오케이. 자, 그다음 다른 사람 혹시. 아, 야 이거 이거 그건가? 그 프로 o 로 프로, 프로 그건가? 아니야 발음을 좀더 잘해야 돼. 발음을 좀더 잘해야 돼. 부장님 보여주세요. 제가요? 이거 저도 잘못 하는지만 후리이 얼바람하고 굴리고 왜 맞으면 흐도 굴리고 이 옴라이트도 발음을 좀 해야 됩니다. <laughs> 어려운 단어였지만 여러분이 잘 외워줬어요. 오늘 워드퀴즈는 여기까지 준비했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 그때 나벤 이 하이세이지 유이 살게 비어 디아벤스데 안녕하세요. 빌코맨 이지유입니다. 전 지금부터 동아리 티셔츠 제작을 할 텐데요. 이렇게 아무 문이 없던 티셔츠가 제 손에서 독일어 언어하게 맞는 티셔츠로 만들어질 겁니다.